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MysteryMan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서 정말 간단한 장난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원래 유튜브의 기본 재생바가 빨간색이잖아요. 이걸 가지고 장난을 칠 수 있습니다. 영상을 재생시킨 상태여도 되고 재생 안 시켜도 되고, 그냥 이 상태에서 A W E S O M E 라고 하면 자막바가
많기 때문에
굉장히 눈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. 모바일에서는 불가능하고요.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HD도
제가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설명할
무지개색으로 빛나고 있어요. 눈이 매우 아프답니다. 다시 원래대로 하고 싶으면 똑같이 입력해 주시면 돼요. A W E S O M E 적어주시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